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베푸신 말씀의 성찬에 임할 때에 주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벽을 허물어 주소서. 내 영혼이 해방되어 자유를 누리고 마음껏 먹고 마시는 풍성한 잔치가 되도록 우리들의 귀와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흔히들 이스라엘의 출애굽이라고 하면 이집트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출애굽을 하고 40년의 광야 생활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정의 시작으로 보고 출애굽의 최종 목표를 가나안 입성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첫 유월절을 지나고 홍해를 건넜을 때 그 다음 에피소드를 가나안 땅 정탐, 그 뒤에 40년의 광야 생활, 그리고 그 이후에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 그런 정도로 생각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넣자면 홍해를 건넌 이후에 시내산에 머물며 십계명을 받은 것, 이 정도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출애굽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출애굽을 기록한 출애굽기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출애굽기는 총 40장까지 있습니다. 1장 제일 처음에는 이집트 땅으로 이주한 그 명단이 나오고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많아져서 번성했는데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부렸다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것이 출애굽기의 시작입니다. 그 뒤 이어 모세가 등장하고 그 모세가 나이 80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으로부터 인도해 나오기 위해서 바로 앞에 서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10가지 재앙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시작한 그 장이 바로 출애굽기 13장입니다. 14장에 홍해를 건너고 19장에 시내 광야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에 십계명이 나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출애굽기는 총 40장까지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절반 가까이 되는 19장까지 많은 이야기들이 등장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이 다 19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 뒤 나머지 절반은 어떻게 이야기가 진행이 될까요? 사실 출애굽기 후반부는 큰 이야기들이 없습니다. 출애굽기 전반부에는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 출애굽기 후반부인 20장부터 40장까지 이야기는 정말 단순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율법이 나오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막을 짓고 그 성막을 봉헌하는 이야기, 이것으로 끝납니다. 유일한 에피소드가 있다면 아론의 금송아지가 나오는 출애굽기 32장 정도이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짧게 요약을 해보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국무총리 가족의 자격으로 이집트로 이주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의 노예가 되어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인도하시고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성막을 짓게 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 짧게, 더 짧게 요약을 해보자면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을 따라 성막을 짓고 하나님께 그 성막을 봉헌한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스라엘의 출애굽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기록한 출애굽기만 딱 놓고 보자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떠나 광야에서 성막을 봉헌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세상에서 부딪히며 살아가는 인간들이라 출애굽이라고 하면 출애굽의 목표인 가나안 땅을 가장 먼저 떠올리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손으로부터 구원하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와는 다른 근본적인 목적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출애굽기의 구조를 보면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시작한 그 장소는 라암셋입니다. 라암셋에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행선지가 숙곳이라는 곳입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보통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해방의 시작으로 봅니다. 이들의 신분이 노예에서 자유인의 신분으로 바뀐 그 경계를 바로 이 홍해 도하 사건으로 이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동안 이집트의 군대는 전멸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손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첫째 달 15일 밤에 이집트를 출발했고 홍해를 건넌 후에 셋째 달 첫날 시내산 앞에 도착합니다. 이집트를 출발해서 약 6주 만에 시내산에 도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행진을 시작한 것이 민수기 10장인데 그때는 출애굽 이후에 2년 2월 20일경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6주 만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약 1년 가까이 머물면서 율법을 받고 성막을 짓고 봉헌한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법을 따르는 이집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권리는 제대로 누리지 못하던 노예로 살았습니다. 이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셔서 이집트로부터 해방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하신 일은 하나님의 법을 주신 일입니다. 이 사건을 상징적으로 설명하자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이집트의 법을 따르는 노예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은 바로 성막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성막을 짓기 위한 예물을 바쳤습니다. 출애굽기 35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기쁜 마음으로 성막 건축을 위한 예물을 들고 나왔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36장에 보면 백성들이 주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명하신 일을 하는데 쓰고도 남을 만큼 예물을 바쳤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로 사는 고통으로부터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초대하시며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성막을 짓게 하는 일이었고 그 성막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누군지 잘 몰랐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저 400년 전 조상들이 믿던 신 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며 고통받을 때 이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통 속에 신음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택하셔서 이들을 노예의 삶으로부터 해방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집트 땅의 10가지 재앙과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넜다는 그 사건과 만나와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지만 사실 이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시오라고 하면 말할 수 있는 것이 몇 가지 없었습니다. 그저 석 달 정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 것이 전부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직접 경험하고 있고 그 은혜의 한가운데 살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저 노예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이집트의 군대와 바로를 멸망하신 분일 뿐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을 따라 성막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성막과 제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막은 지금의 교회이고 제사는 지금의 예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떠돌이 생활을 했기 때문에 성막은 천막의 모습, 즉 텐트의 모습으로 지어졌고 언제든지 쉽게 분해해서 들고 이동하기 좋게 만들어졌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왕국이 되었을 때 솔로몬 왕의 주도하에 이 성막은 성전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성막의 한가운데 있던 언약궤가 그대로 솔로몬 성전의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의 삶으로부터 구원하셨고 이들에게 교회를 지어라, 예배를 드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이 율법, 즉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삶의 중심에는 교회와 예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후의 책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는 모두 율법에 대한 내용인데 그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이 성막 봉헌 및 제사제도 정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레위기 다음 책인 민수기에서 10장이 되어서 이동을 시작하는데 민수기 3장부터 8장까지 그 이야기는 예배 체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법을 주셨는데 그것의 많은 부분이 바로 교회와 예배에 대한 법으로 할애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교회와 예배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자신을 모르는 그들에게 교회라는 공간과 예배라는 그 시간에 당신 스스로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펼쳐 보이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는 하나님이 친히 내가 너희들에게 임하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임재하겠다 약속하신 그 시간과 장소가 바로 이 교회와 이 예배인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교회라 할 수 있는 성막의 시장은 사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선물이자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수많은 제사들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임재의 실제이자 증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앉아 계신 이 교회라는 공간과 이 예배라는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우리에게 펼쳐 보이시기 위해 베푸신 잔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 주시겠다고, 직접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자리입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시간입니다.
이 교회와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당신을 펼쳐 보여주시겠다 약속하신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과 이 시간이 참 중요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것은 다 형식이지 않냐, 의미가 중요하지 이런 형식들이 뭐가 중요하냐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은 이 공간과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충분히 경험한 뒤에 해야 할 말입니다. 예배라는 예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그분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친밀하게 경험하고 나면 형식 너머의 자유와 영적 깊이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단지 자유만을 외친다면 그것은 참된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 되고 맙니다. 예배의 형식은 우리를 속박하려는 틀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질서이자 통로입니다. 그 형식을 통해 하나님을 배우고 그분의 마음을 경험할 때 비로소 우리는 형식을 넘어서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 아침 저 앞에 있는 우리 교회의 빨간 문을 열고 이 자리에 들어오셨습니다. 이 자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 약속하신 자리입니다. 그리고 피아노 반주에 맞춰 제가 강단에 올라서고 기도와 성가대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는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 약속하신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 이곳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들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 과연 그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제가 사람들이 흔히 착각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저 또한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왔고 구원이라는 엄청난 선물을 받은 성도로서 마땅히 드려야 할 의무가 바로 이 예배이고, 그래서 이 교회도 우리가 힘을 다해 지키고 섬겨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제가 아주 건방진 생각을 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 예배는 하나님이 나를 초대하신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잔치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스스로 교회를 차리고 예배를 진행해서 하나님께 갖다 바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신 것입니다. 예배라는 잔치의 주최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배의 호스트, Gastgeber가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Gast로서 초대된 사람들입니다. 이 말을 더 풀어보자면 예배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신 자리이고 이 말은 곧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인간을 섬겨주시는 그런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예배를 준비하고 봉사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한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설교자로서 강단에서 가장 조심하는 것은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일 뿐인데 나의 철학과 나의 사상을 가지고 성도들을 설득하고 바른 삶을 살게 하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섬기는 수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손길들은 결코 의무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신다는 그 감격에 보태어지는 손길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초대에 기쁨으로 응하는, 응답하는 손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혹은 이 예배를 위해서 내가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내 힘이 들고 내 품이 드는 것이 의무인 것 같고 실제로도 자주 힘에 부치기도 합니다. 제가 설교를 하면서 가장 힘들 때는 제 설교에 힘이 들어갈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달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좀 더 잘 하고 싶고 더 좋은 말씀 전하고 싶고 더 감동 드리고 싶고 더 깊은 위로를 전하고 싶고 그러면서 내 설교에 힘이 들어가면 그날 예배는 너무 힘든 예배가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며 기쁨으로 참여하는 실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잔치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하나님께 무언가를 갖다 바치고 예배를 갖다 바쳐 올려드리고 하는 식의 생각은 내려놓읍시다. 우리 예배의 근본을 바로 잡읍시다. 흔히 한국에서 조상에게 제사하는 것처럼 내가 한상 차려놓을 테니 조상신이 와서 잘 먹고 우리 후손들에게 잘 해주시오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 드릴 테니 우리 예배 잘 받아주시고 우리 살아가는데 복 주시오 하는 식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대장을 가슴에 품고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당신의 얼굴을 기뻐 바라보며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교회를 지으라 말씀하시고 예배를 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우리에게 보이시겠노라 말씀하십니다. 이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잔치의 주최자는 하나님이시고 주관도 하나님이시고 참여하고 누리는 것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마음껏 먹고 마시는 자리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을 짓기 위해 예물을 기쁜 마음으로 들고 왔다고 출애굽기에서 기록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기쁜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내가 구원해 줬으니까, 내가 노예의 삶으로부터 너희들을 해방시켜 줬으니까 니들이 가진 것 다 바쳐라 라고 했다면 이들의 마음이 과연 기뻤겠습니까? 잘못 바치면 혼나겠구나, 이것으로 그 구원에 대한 보답이 될까 하면서 걱정부터 들지 않겠습니까? 예물을 들고 나오는 이들의 마음이 기뻤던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잔치에 초대된 자들의 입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아침 교회 갈 준비하면서 설렜습니까? 아니면 의무감과 부담감에 마음이 무거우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신앙은 의무입니까? 아니면 기쁨입니까? 오늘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눈 뜨고 식사 즐겁게 하고 이 자리에 오신 것인 줄 믿습니다. 이미 오늘 아침 눈 뜰 때부터 영혼의 잔치가 시작되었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아 이 자리에 초대되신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이 순간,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영혼이 즐겁기를 바랍니다. 그저 기쁨만으로 가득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광야 생활의 고단함도 내려놓고 내일 뭐 먹고 살지에 대한 걱정도 내려놓고 나를 괴롭혀오던 나의 근심과 약함과 두려움도 내려놓고 이 자리에 나와서 그저 먹고 마시고 하나님과 즐겁게 이야기 나누는 그런 자리가 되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이 시간과 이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일 아침 눈을 뜨며 주님 당신 베푸신 잔치에 참여할 생각에 설레었는지 아니면 의무감에 마음이 무거웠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에게 예배는 무엇인지 교회는 무엇인지 돌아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지어라 예배 자리에 나오라며 그들을 초대하셨고 친히 당신 스스로를 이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과연 나에게 예배와 신앙이 그리고 이 교회가 그런 자리인지 돌아봅니다. 때로는 나의 사명이 앞서고 때로는 잘하고 싶은 마음에 마음이 무겁고 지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이 자리는 주님께서 베푸신 영혼의 잔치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저 초대받은 자로서 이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게 하소서. 이 시간과 이 장소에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주님, 우리는 종종 예배라는 형식 안에서 임재하시는 주님을 잊어버리곤 했습니다. 이 자리, 이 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게 하시고 지금 이곳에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귀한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 깊이 알게 하시고 언젠가는 예배가 없는 우리의 일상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신앙의 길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곳에서 주님의 잔치에 참여하며 먹고 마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영혼을 채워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주인이자 이 예배의 자리를 베풀어 주신, 그리고 이 자리에 우리를 초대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